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 불편하다, 두렵다, 솔직히 혼자가 편하다가 아니라 편하다, 즐겁다, 함께해서 좋다라고 느끼는 것이 우리가 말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바람직한 모습일 텐데요. 어떻게 하면 그런 대화가 가능할까요? 저는 그 해답이 바로 예쁜 말입니다. 논리적인 말, 냉철한 말, 분석적인 말 모두 좋은 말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최고로 좋은 말은 예쁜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소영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책은 마음을 움직이는 대화의 온도, 예쁘게 말하는 내가 좋다입니다. 저자인 김범준님은 직장인이자 커뮤니케이션 전문가, 대화법 분야의 베스트셀러 작가인데요. 인간관계를 좌우하는 언어의 흐름에 관심이 높아 학교, 가정에서의 관계 맺기와 소통에 대해 관찰자의 자세로 꾸준하게 연구해왔다고 합니다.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세대와 성별을 불문하고 서로를 더 깊게 이해하려는 대화와 소통이 절실한 시대라고 생각하는 저자는 이럴 때일수록 다시 한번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예쁜 말이어야 한다는 믿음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책의 내용은 마음의 거리를 좁히기 위한 말연습, 마음의 거리를 적절하게 유지하기 위한 말연습, 관계의 확장을 이끌어내는 말연습으로 나눠 일 장 다가서기, 이 장 마주하기, 삼 장 이어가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일 장 다가서기에서 나를 먼저 응원할 수 있어야 타인도 배려할 수 있다. 겸손이 지나치면 호구가 된다의 내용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럼 책 속으로 들어갑니다. 나를 먼저 응원할 수 있어야 타인도 배려할 수 있다. 말은 그저 많이 한다고 잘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대화의 마디마디마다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때로는 반성하고 때로는 개선해야 합니다. 그렇게 잠시 멈춰서 자기가 했던 말의 파편들을 관찰하는 시간이야말로 앞으로 다가올, 다가서야 할 그 누군가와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며 지낼 수 있는 근간이 됩니다.
말을 잘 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누군가에게 다가서기 위해서 왜 표현 하나도 조심스럽게 골라야 하는 걸까요? 리 아이아코카라는 분이 있습니다. 미국 삼 대 자동차 회사 중 두 곳인 포드와 크라이슬러의 최고 경영자로 재직한 유일한 인물로서 특히 크라이슬러의 극적인 재기로 미국 대통령 후보 물망에까지 올랐던 분이죠. 이분이 했다는 말 중 이런 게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과는 무관하게 나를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성공이 갈린다. 능력과는 무관, 나를 둘러싼 사람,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짧은 문장이지만 이 세 가지 말은 우리의 말하기에 대해 큰 가르침을 줍니다. 바쁜 세상에서 누군가와의 만남은 짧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최선의 노력이며 그 노력은 이해관계에 얽힌 만남이 아닌 진정성 있는 만남이어야 하고 이를 설계하는 것이 말하기라는 것이죠. 말하기보다 듣기가 중요한 이유일 수도 있겠습니다. 다가서기 위한 말하기는 내 이야기를 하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스스로 이야기하도록 하고 그것을 통해 상대방이 자기를 객관화하게 한 후 비로소 합리적이며 이성적으로 우리의 대화를 할 수 있게 유도하는 것이죠. 함부로 상대방을 변화시키려 하기보다는 상대방이 스스로 우리가 원하는 말을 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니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는 질문의 말과 그렇군요. 라는 감탄의 말을 건네면서 우리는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고 상대방은 스스로 자신을 돌보도록 해야 합니다. 이렇게 서로의 거리가 가까워집니다. 우리는 다가서고 마주하며 결국 관계를 이어가는 말하기의 기술을 배우고 또 연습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나와 같은 생각을 하면 좋겠지만 설령 당장 의견이 일치하지 않더라도 질문을 통해 거리를 좁혀가는 것이죠. 여기서 잠시 자기 자신에 대한 위로가 필요합니다.
급해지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숨 돌릴 틈도 없이 새로운 것을 찾아 헤매는 일에 익숙합니다. 그러나 새로운 과제를 찾고 새로운 사람을 찾아다니는 우리의 모습은 오히려 관계를 멀어지게 합니다. 부담으로 다가서게 만들어 상대방이 우리를 피하게 만드는 것이죠. 서두름의 중간에 잠시 멈춰서서 자기를 격려해야 할 이유입니다. 상대방에게 다가서기 위해서 좋은 이야기를 건네고 긍정을 말해야 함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상대방에 대한 배려 그 이상으로 스스로 자기 자신을 인정해주는 것 역시 중요합니다. 특히 에너지가 소모될 수밖에 없는 대화의 상황 속에서 잠시라도 자신을 격려하는 건 아름다운 일입니다. 누군가와 말을 나누는 건 힘든 일입니다. 그러니 대화의 순간마다 자신을 격하게 칭찬해 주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아, 잘했어. 스스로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중얼거려도 좋습니다. 이 말을 들은 누군가가 미쳤다고 해도 좋습니다. 이왕이면 귀에 안 들리는 혼잣말 따위는 하지 마세요. 지금 당신이 카페에 있다면 최소 옆자리의 사람이 당신을 돌아볼 정도로 스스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세요. 당당하게 말입니다. 어떻게요? 나 정말 잘했어. 나 정말 잘 살고 있어. 스스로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이 그 어떤 사람에게도 감사하기란 불가합니다. 그러니 이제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 오늘 나 진짜 멋있었어. 맞아, 나니까 이런 일을 하는 거야. 아, 기분 좋다. 정말 모든 게 다 잘 될 거야. 하루에 한 번, 아니 몇 번이라도 좋으니 나를 응원하는 것에 익숙해지세요. 나를 응원할 줄 아는 사람만이 비로소 타인을 향해 배려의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지친 마음은 그 누구보다도 우리 스스로가 먼저 자신에 대해 위로해야 합니다. 한 광고에선 피로회복제가 약국에 있다라고 하더군요. 글쎄요, 저는 약국에 가기 전에 나 자신을 위로하는 말로 먼저 피로를 풀어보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나를 먼저 응원해 주세요. 사람은 자신과 소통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사람다워지기 마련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하는 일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것을 신뢰해야 하는데 그 주체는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나 자신이어야 합니다. 나를 위한 응원, 그리고 보상에 익숙해져야 할 이유입니다. 스스로에게 난 참 괜찮은 사람이야. 모두 잘 될 거야. 라고 말할 수 있을 때 세상에 한 걸음 다가설 힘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모습은 어떤가요? 미치겠어. 미워 죽겠어. 지긋지긋해. 이런 말을 반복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요. 무슨 소리든 만 번을 반복하면 그것은 주문처럼 실제로 그렇게 된다고 합니다. 왜 스스로 자기 자신을 향한 돌이킬 수 없는 악담을 하고 있나요? 어디 그뿐인가요? 자신의 약점을 쉽게 발견하는 사람은 남의 약점 발굴에도 혈안이 되기 쉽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래서야 상대방에게 잘 다가서는 우리가 될 수 있을까요? 아무 생각 없이 반복하는 우리의 말들이 한 번뿐인 우리의 인생을 정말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염두에 두세요. 세상 사람들과의 소통에는 익숙해 있지만 정작 나 자신과의 소통에는 문외한으로 남아있지는 않은지 살펴야 합니다. 내 몸에 대해, 내 마음에 대해 진심으로 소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에게 스스로 예쁜 말을 해줘야 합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매일 아침 출근하면서 욕실의 거울을 보면서 스스로 응원한다고 하시더군요. 오늘도 좋은 하루 잘할 수 있어. 내가 아니면 누가? 퇴근하고 집에 돌아와서도 마찬가지랍니다. 거울 앞에서 힘든 일도 많았지만 좋은 일이 더 많았던 멋진 하루였어. 수고했어. 하루를 잘 살아낸 자신을 향한 보상을 아끼지 마십시오. 세상을 향한 우리의 다가섬이 시작되는 지점이니까요. 겸손이 지나치면 호구된다. 스펙이란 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스펙이란 말은 어느 한 사람을 성격 등의 내면적인 모습으로 평가하는 게 아니라 학력, 영어 점수 등 밖에 보이는 모습으로 평가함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업 취직 등에 있어 중요한 요소죠. 최근에는 스펙을 배제한 인재 채용이 유행하고 있기는 하지만 글쎄요. 어쨌거나 이런 움직임은 스펙 그 자체만을 보고 사람을 뽑는 데서 오는 한계점을 인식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스펙은 불필요한 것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스펙을 내면이 아닌 외면에 대한 평가라고 넓게 본다면 스펙이야말로 급하게 흘러가는 지금 세상에서 상대방에게 빠르게 자신을 어필하는 무기가 됩니다. 그러니 할 수 있는 한 최고의 스펙을 만들어내는 건 우리가 해야 할 당연한 과제입니다. 세상과 관계를 맺는 첫 번째 사슬을 푸는 역할을 하는 게 스펙이 될 수 있으니까요. 스펙은 직장에 들어갈 때만 필요할까요? 아닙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경우 우리의 스펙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이유는 상대방으로부터 신뢰를 쉽게 얻기 때문입니다. 자기를 드러내는 것, 그러니까 자기소개는 취직이나 입사를 위한 면접에서만 필요한 게 아니라 비즈니스를 만들고 또 완성하는 과정에도 마찬가지로 절대적입니다. 물론 말로 진행하는 것이 대부분이죠. 그렇다면 나를 소개하는 말하기의 방식은 어떠해야 할까요? 원칙은 하나입니다. 자기 자신을 누추하게 보이게 하지 말 것. 겸손과 자기 비하를 구별해야 합니다. 자신의 무능력함을 굳이 알릴 이유는 없습니다. 나의 화려함을 알려야 합니다. 왜요? 상대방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세상 그 어떤 커뮤니케이션에서도 그저 그런 사람과 커뮤니케이션을 진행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가능하면 자신의 커뮤니케이션 상대가 최고의 능력자이기를 바랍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당신은 한 기업의 제휴 담당자입니다. 당신 회사와 제휴를 맺고자 하는 한 기업의 담당자가 당신을 찾아왔습니다. 그의 제안을 보니 괜찮습니다. 제안서를 읽고 미팅을 진행합니다.
이제 성사 단계에 이릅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확인할 사항이 생겼습니다. 그에게 그 확인 사항을 문의하고 답을 달라고 합니다. 그때 그가 다음과 같이 대답합니다. 일. 저요? 이건 제 권한이 아니라서. 사실 제가 회사에서 힘이 없습니다. 죄송해요. 이. 나름대로 제가 힘이 있습니다. 제가 안 되면 그 누구도 힘듭니다. 내부 설득 진행하겠습니다. 전자와 같이 말하는 사람이 어떻게 해서 당신의 마지막 제안을 받아들였다고 해보죠. 지금은 일단 비즈니스를 진행하겠지만 앞으로 계속 만나고 싶지는 않을 겁니다. 후자와 같은 사람이라면 설령 당신의 마지막 제안에 대해 성공적으로 일을 끝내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다음에 다시 일하고 싶을 겁니다. 한 걸음 다가서는 말하기인 셈이죠. 자신을 알리는 것, 커뮤니케이션 초기부터 진행되어야 할 키워드입니다. 상대를 사로잡는, 상대에게 다가서는 첫인상, 이것만큼 제대로 하는 게 맞습니다. 잘난 척을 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다만 지나친 겸손 혹은 자기비하는 결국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깎아먹는 상대방을 멀어지게 한다는 점은 기억하자는 겁니다. 자기소개를 통해 상대방에게 멀어지기보다는 가까워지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조금 더 나아가 볼까요? 자신을 누군가에게 알릴 때 앞으로 다음의 세 가지를 염두에 두세요. 첫째, 내가 커뮤니케이션의 파트너로 존재하는 이유에 대한 설명을 잘해야 합니다. 그냥 어쩌다 보니 제가 이 프로젝트를 수행하게 된 거죠. 솔직히 제가 이 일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 위에서 하라고 해서 하긴 하는데. 이런 말을 듣고 상대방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우습게 여기지 않을까요? 저라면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제가 이 프로젝트를 자원한다고 했습니다. 꼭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죠. 우리 회사에서 저 말고 누가 이 프로젝트를 잘할 수 있겠습니까?
자신감 있는 표현을 통해 상대방의 신뢰를 얻기를 바랍니다. 둘째, 비즈니스 환경이라면 내가 조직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긍정적으로 설명해주면 좋습니다. 이왕이면 조직 내에서 나름대로 힘을 갖고 있다고 말하는 게 낫습니다. 이번 프로젝트 담당 부서와 평소에도 의사소통이 잘 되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팀 구성원들이 이번 프로젝트를 위해 굳은 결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라면 믿고 또 신뢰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셋째, 조직에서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방향, 즉 미래의 비전을 말하는 것도 좋습니다. 저요, 우리 회사에서 이 분야의 임원까지는 할 겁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이 비즈니스에 관한 한 언젠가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가 되려고 노력 중입니다. 어떤가요? 없던 신뢰가 생기지 않을까요? 에이, 그냥 월급 주니까 회사 다니는 거죠. 라고 말하는 사람과는 다르게 보겠죠. 상대방이 우리에게 갖게 되는 신뢰는 일의 진행 과정에서 저절로 만들어지기도 하지만 어느 정도는 스스로 설계해야 하는 측면도 있습니다. 겸손한 건 좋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의 낮춤을 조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나폴레옹의 말입니다. 기회가 없다면 능력이란 쓸모가 없다. 그렇습니다. 일단 기회를 만들어야 하며 그 기회는 적절하게 표현하는 나의 화려함에서 비롯됩니다. 누추하게 보이지 마십시오. 자기를 우습게 여기는 사람은 상대방에게도 우스운 사람이 되기 쉽습니다. 남을 억누르고 통치하기 위해서 자신을 귀하게 보자는 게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성장시키는 자기 배려의 측면에서 스스로 귀하게 여기자는 겁니다. 나를 귀하게 하는 말하기가 상대방과의 거리를 좁힙니다. 말은 씨가 되고 인생의 열매는 그 씨앗에서 열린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타인과 사회에 나를 맞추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잘 보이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도 그중 하나이고요. 하지만 자신을 먼저 챙기는 법을 우선 배워야 한다고 생각해요. 자신 스스로 자존감이 높아지도록 자신을 응원하고 격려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면 말도 예쁘고 긍정적으로 나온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자신을 낮추는 것이 겸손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건 착각이었다는 생각을 저도 합니다. 사회에서는 과정을 보는 것이 아니라 결과물을 보고 그 사람을 우선 판단하려고 합니다. 스스로 당당해져야 상대방도 나를 그렇게 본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자기 자랑을 너무 하면 재수없다 라고도 합니다. 하지만 스스로 자긍심과 자존감을 높여 자신 있게 나를 말할 수 있어야 하는 일이 재미있고 결국 관계도 결과도 좋다는 점. 우리도 내 몸과 마음에 대해 진심으로 소통하면서 나에게 스스로 예쁜 말을 해주기로 해요. 아침 저녁으로 거울을 보며 아침에는 오늘도 멋진 하루, 내가 최고야. 저녁에는 오늘도 멋진 하루였어. 수고했어. 라고요. 하루를 잘 살아낸 자신을 향해 보상을 아끼지 말고 예쁜 말로 칭찬해 주기로 해요. 작가와의 만남, 그리고 다양한 이야기를 전하는 미소영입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